까불어. 아이고. 아, 미치겠네. 에잇. 후후. 도망가. 휴. 가뻔뻔 성공. Q 선말이라 부를까? 갈갈갈갈갈갈. 이를 찍었네? 너 뭐하니? <laughs> 뭘까? 잘가. 맛있다. 필, 슛. 하하하. W. 야! 아, 야이고. 에잇! 아. 님바든 나오셨잖아. 뭐야? 어? 얘 여기 왜 와? 그래, 같이 빨리 포탄 밀어버리자.
제압되었습니다. 파괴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두, 궁!
처치했습니다.
그래, 너 여기 살아라. 난 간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내가 사쿠 너의 복수를 해줄게. 안 될 것 같아. 어휴, 어휴, 그 정도야? <laughs> 에이. <laughs> 가붕. 도와줘. 너 나 전멸 돌 198초만 기다려. 이씨. <laughs> 아, 아파. 널 가붕 조련사로 인정하마. 에이씨.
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 녀석아. 이씨. <laughs> 아, 신속심이야.
적이 학살
어쩐지 안 따라잡히더라. 이씨. 아, 이거 어떡하지? 쿨하게 포기하자. 널 인정하마. 달려가고 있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하하하하. 뭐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일로와. 엥, 저기 안 죽네. 아, 너 왔어. 갈게. 아씨, 너 뭐야. 이러지 말아다오. 날 때리지 말아다오, 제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눈도 깜짝 안 한다. 아씨.
제압되었습니다.
너 두고 봐. 그렇게 웃을 수 있는 것도 지금까지야. 어? 이렇게 웃을 수 있는 것도 지금까지라고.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두고 봐. 근데 우리 팀 조합 왜 이렇게 <laughs> 뒤에다! 쌉새끼 일로와! 난 용서할 수 없어 널! 일로와! 붕붕붕붕 붕붕붕붕 꽝! 하하하하하. 아우 시원해. 그래, 대의를 잊어선 안 돼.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래, 앞사비들을 혼내줘야지. 어? 일로와.
제압.
감히 내 형제를 죽여? 에이? 모르겠다. 두두두두두두두두두. 어, 안 돼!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설마! 설마 아니겠지? 휴. 집 갔다 올게. 어? 하자, 하자. 붕붕아, 일로와.
에이, 둥붕붕붕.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휴! 근데 나 못 도와줘. 궁을 이상하게 찍은 것 같은데? 미안한데? 이것도 타가는 거 맞냐, 우리? 붕붕아? 아, 몰라. 붕붕이들은 그런 거 몰라, 그냥. 그냥 계속 때려.
아군이
아, 모르겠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붕붕붕붕붕붕. 일로와. 누구 남았어? 어이? 아, 안되겠다, 그럼. 반응해야 돼! 제가 왜 맞고 있어? 아!
제압되었습니다.
꼴이 좋아, 그냥.
처치했습니다.
그래도 약간 윤진이 kiting 하는 거 보니까 기분이 사르르 녹은 것 같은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닌가? <laughs> 탈을 쓸까 말까? 쓸까 말까? 쓸까 말까? 지금이니! 일로 와. 어디가? 이유! 미사일 출발! 붕붕이 구하러 내가 가고 있어! 붕붕붕. 에잇? 안 써도 되지만 저런 놈들은 당해줘야 돼. 궁으로 찍히면 기분 나쁘거든. 에잇? 붕붕붕붕붕붕붕붕. W 켜! W 켜! 아씨! 에잇! 살려줘! 오, 나이스! <laughs> 야, 뭐야, 꼈어? 구해줄게! 붕붕붕붕붕붕. 착취. 나이스! 좋아. 붕붕아 가자. 감히! 사쿠는 내 친구야. 밀어볼까? 어어! 아이, 사기 스킬 쓰시네. 어? 너 여기 들어오면 죽는 거야? 진짜. 일로 와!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얘네 왜 이래? 아,
소환사
아니지, 이거 보면 안 되지. 어? 뭐야? 아, 피해 감소량. 그래. 그래. 살짝 장실만 갔다 올게요.
가볼까요? 여기까지 다 먹을까? 좋았어. 어, 뭐야 이 녀석. 일로 와. 붕붕붕붕붕붕. 허. 허. 하하하. 좋은데? 아, 가렌은 집 안 가도 되나? 아, 아직 가렌의 문도가 들어지지 않는다 봐. 헉! 백만님 애쉬는 시작부터 다르다. 뭔가 생각이 있는 게 아닐까? 아니고 그냥 진짜 안 사온 거였고. 붕붕붕붕. 이 라인 밀고 집 갔다 오는 게 나을 것 같은데? 그죠? 아, 나 안 왔으면 좋겠는데. 에이, 부, 에이, 흠. 기분이 알쏭달쏭하네요. 아, 그 정도는 아닌데. 이런 거 안 해주면 섭섭하기 때문에. 신나는 주먹 인사? 오케이. 두두두두두. 오! W! 버텨, 버텨! 그분한 난입 활용을 하나도 안 하고 있네. Q평 점화. E, Q, 평 2. 매워. 가렌 유저가 되는 거야, 이번 기회에. 이 가렌은 미니언 먹을 때 놓쳐도 이 스킬 변명할 수 있기 때문에 아주 기분이 좋다. 뿅! 나이스! 너가 최고야. 최고의 미드 라이너. 쌈뽕한 노트. 탑 노트야, 심지어 이거. 노트가 뭐지? 잠깐만. 나 죽는 거예요? 한 번만 살려줘. 휴! 한 번만! 어디까지 오는 거야, 너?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제발 죽어줘! 아하하하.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거 여기까지 올 줄 몰랐네. 저 미네? 나도 저거 밀고 가, 그럼. 뭐야, 너?
에잇? 오? 이걸 씹다니. 아, 못 씹었었네. 미안하다. 나 피가 없다. 난 밀게. 붕붕붕붕붕붕. 어? 혹시 지른 거야? 나 가줄게. 에잇! 하하하. 일로 와. 붕붕붕붕붕붕붕붕. 나 좀 아파, 근데.
아군이
붕, 붕. 좋아, 좋아.
더블 킬.
눈물 나는데? 어떻게 잘 안 비벼지나? 비벼줘. 상대팀 비빔 대형 없나? 없어. 내가 비빔 대형 역할을 해야 되나? 내가 비벼볼게, 얘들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잠깐만. 진짜 비빌 생각은 아니었는데. 잠깐만. 잠깐만. 와! 우후! What? 붕붕붕붕붕붕. 제발! 아. 아! 입맛 왜 이러냐? 자마 걸었지롱. 잠깐만. 에이! 아! 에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휴!
아군이 당했습니다.
개뻘짓 했는데. 결과만 좋으면 온라인 아니겠어? 일로 와. 싸워보자. <laughs> 속도 봐. 안 돼! 잠시만. 에이! 후! 아!
학살 중입니다. 막을 수 없습니다.
자, 달려보자. 문도야, 일로 와. 우리 자웅을 겨뤄봐야지. 응? 일로 와! 끝났을 때 W. 궁 쓸 때 더 치는 센스까지. 궁 있는 척. 궁 엄청 있는 척. 사실 없다는 말씀. 피 차는 속도 봐. 와우. 저 이길 수 있냐?
아군이 당했습니다.
못 이길 것 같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도망가자. 와, 동물원 원숭이가 되어버렸어. 이 새끼가 일로 와. 하하하. 용서할 수 없어, 나는 너를. 또 이씨.
더블 킬.
붕, 붕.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붕붕붕붕붕붕붕붕. 잠깐만. 우후! 이씨. 붕붕붕붕붕붕붕붕붕붕붕붕붕붕. 믹서기입니다.
적을 파괴했습니다.
아, 잠깐만.
적이 학살 중입니다.
새로운 비빔왕 문도박사 등장.
날뛰고 있습니다.
이럴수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일로와. 나 더 이상 못 비비게 해줄게. 붕붕붕붕붕붕붕붕 빠. 비빔 단속단 출발! 붕붕붕붕붕붕붕붕붕붕. 잠깐만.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잡아줘. 좋아, 좋아. 삐오, 삐오, 삐오. 한 번 더. 한 번 더. 아, 없으시고. 여기쯤. 아쉽고. 그래.
되었습니다.
나이스. 비빔대장 죽었고. 이대로만 가자.
더블 킬. 적의 억제기를 파괴.
미친듯이 밀어볼게. 안되겠다. 슛. 요로롱. 간장게장 맛있게 까먹고. 어우, 간장게장 색깔이 왜 이래? 썩었나? 붕붕붕붕붕붕붕붕붕붕붕붕붕. 도망가자.
처치했습니다.
후. 아직도 못 이기는구나. 나이스.
승리.
쌈뻥한 노트. 너도 줄게. 참은 뭐 거리가 머니 연이 안 닿는 거지. 실력 그래프 1등까지.